74년 전 오늘 한국전쟁 발발 이후 임시수도가 된 부산은 전국에서 온 피란민들을 품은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 상징인 옛 영도대교 잔해물은 10년째 방치돼 있습니다. 이 폐기와 보존 기로에 있는 철골 구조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시민들의 의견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전쟁통에 남쪽으로 몰려온 피란민들. 뿔뿔이 흩어진 가족들은 부산 영도다리에서 다시 만나자며 기약 없는 약속을 했습니다. 피란 수도의 아픔을 고스란히 간직한 그때 그 영도다리는 지금 어디 있을까? 2013년 새 대교 개통과 함께 기존 구조물은 철거돼 금정구 오륜대 배수장 한켠에 쌓여 있습니다. 이 철골이 한때 시 지정 문화재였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철거 구조물이 있는지를 전혀 몰랐어요.
흉물스러우니까 저는.
몇 년 전 박물관을 지어보려 했지만 예산이 없어 중단됐습니다. 이제라도 복원해 역사적 의미를 되새겨야 한다는 시민들.
뭐 완전 보존 처리를 해서 막 이렇게 하는 거는 힘들 수 있더라도 그 잔해 정도는 따로 보관을 해놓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상징적 가치가 있으니까. 네.
오래된 역사적인 얘기인데 그 잘 활용해서 써야 되지 않을까요? 귀한 그 자료 아니에요, 그거? 시민들한테 잘 저기 뭐야 그 역사를 알리는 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반면 새 영도대교가 만들어졌는데 수십억 원을 들여 쇳덩이를 보관할 필요가 있냐는 의견도 있습니다.
아, 저는 그냥 쇳덩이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는데 심지어 지금 보관도 제대로 안 돼 있다는데 뭘 전시하겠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뭐 별로 다른 사람도 별로 관심 없을 것 같고 이미 훼손됐으면 굳이 그거를 보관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세금이 아까운 것 같습니다.
지금의 영도대교를 벌써 10년간 부산 시민과 또 다른 관광객들이 기억하고 추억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옛날 영도대교는 보내줄 때라고 생각합니다.
무려 90살이 된 옛 영도다리는 폐기와 보존의 기로에서 올해도 그저 늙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부산 앵커 서정모입니다. 부산MBC 기자들이 직접 취재한 보다 정확하고 깊이 있는 진짜 부산 소식을 원하신다면 오른쪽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렵지 않죠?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